자기 인지에 대해서는 사실 뜬구름 잡는 게 많아요. 그런데 그거 한다고 바로 자기를 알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실질적으로 자기를 탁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내가 모르는 내가 있어요. 바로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지혜로 들어가는 길은 너 자신을 아는 데에서 시작한다. 소크라테스의 제자죠. 소크라테스는 이런 말을 했어요. 너 자신을 알라. 그리고 네 할 일을 해라. 나다니엘 브랜든이라는 자존감에 대한 대학자가 있어요. 개인의 진정한 변화를 원한다면 첫 번째는 뭐냐? 자기를 아는 것이다. 그 다음은 뭐냐? 받아들이는 거예요. 거부하는 게 아니라. 자기 인지에 대해서는 사실 뜬구름 잡는 게 많아요. 뭐 일기를 많이 써라, 몇 가지 질문을 해봐라. 그런데 그거 한다고 바로 자기를 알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실질적으로 자기를 탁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조하리의 창. 성이 조고 이름이 하리가 아니고요. 조 머시기하고 해리 머시기가 낸 연구 결과예요. 이 창이라는 건 뭐냐? 네모네요. 내가 아는 나, 내가 모르는 나, 남이 아는 나, 남이 모르는 나, 이렇게 사분면으로 나눠요. 대부분의 사람은 예외가 없이 자기가 아는 내가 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내가 모르는 내가 있어요. 나는 모르는데 남들은 알고 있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걸 설문이나 프로그램이나 멘토링을 통해서 반드시 아셔야 더 큰 나, 완전한 나를 알 수가 있어요. 저는 예전에 이천만 원짜리 프로그램을 회사에서 지원해줘서 파악할 기회가 있었거든요. 내가 아는 나보다 되게 다른 면이 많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굉장히 사람이 둔해요. 좀 칠칠맞아요. 그런데 본인은 본인은 굉장히 예민한 줄 알아요. 알지 못하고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변화도 없고 뭐도 없다는 거죠. 자기는 굉장히 예민한 줄 알아요. 그리고 되게 꼼꼼한 줄 알아. 주변에선 다 알아요. 그 사람이 전혀 꼼꼼하지 못하고 허술하다는 거. 본인을 그렇게 아는 순간 뭐 개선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호, 호, 호 이렇게 잘 넘긴다. 알고 보니까 엄청 완벽주의야. 실수를 용납 못해. 조하리의 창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심도 있게 다뤄볼게요. 제 책에서도 나와 있어요. 이 책을 참고해 보셔도 되고, 나 자신에 대해서 바로 짧은 시간에 뭔가 성과가 나오는 자기 인지를 하고 싶다, 나를 알고 싶다, 조하리의 창 반드시 해보시고 남들은 아는데 내가 모르는 내가 있다는 거 알고 탐구해 보세요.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이만. 주변에 이런 걸 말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정말 고마운 거죠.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지만 너 그런 사람 아니라고.